사랑하기에 떠나신다는. 안녕하세요. 복음가요 이야기 시간입니다. 오늘은 가수이자 작사, 작곡가, 뮤지컬 배우인 이정석님의 사랑하기에를 통해 성경 말씀을 새롭게 읽어보기로 해요. 이 노래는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발매한 일 집 앨범 수록곡인데요. 음역대가 넓어 따라 부르기가 쉽지 않은 곡입니다. 그럼 이제 노랫말을 천천히 감상해 보겠습니다. 사랑하기에 떠나신다는 그 말 나는 믿을 수 없어. 사랑한다면 왜 헤어져야 해? 그 말 나는 믿을 수 없어. 하얀 찻잔을 사이에 두고 그대에게 하고 싶은 말. 사랑한다는 말 하기도 전에 떠나가면 나는 어떡해. 홀로 애태웠던 나의 노래가 오늘 이 밤 다시 들릴 듯한데 그 많았던 순간 우리의 얘기 저 하늘의 그대 가슴에 들릴 듯한데 날 사랑한다면 왜 떠나가야 해? 나에겐 아직도 할 말이 많은데 정녕 내 곁을 떠나간다면 말없이 보내드리겠어요. 하지만 나는 믿을 수 없어요. 그대 떠난다는 말이. 사랑하기에 떠나신다는 그 말 나는 믿을 수 없어요. 저는 이 노랫말에서 잔인한 십자가의 죽음을 코앞에 두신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의 심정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사랑하기에 떠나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어요. 또 다른 위로자이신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신 그 크신 사랑 말입니다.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걷어내시고 지금 여기 우리들에게 오신 임마누엘의 축복이죠. 이제 성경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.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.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. 육 절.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.
칠 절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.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. 팔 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, 의에 대하여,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. 구 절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. 십 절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. 십일 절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. 십이 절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. 십삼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. 십사 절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. 이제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와 함께 노래 불러보아요.
사랑하기에 떠나신다는 그 말 나는 믿을 수 없어. 사랑한다면 왜 헤어져야 해? 그 말 나는 믿을 수 없어. 하얀 찻잔을 사이에 두고 그대에게 하고 싶은 말, 사랑한다는 말하기도 전에 떠나가면 나는 어떡해. 홀로 애태웠던 나의 노래가 오늘 이 밤 다시 들릴 듯한데 그 많았던 순간 우리의 얘기 저 하늘에 그대 가슴에 들릴 듯한데 나 사랑한다면 왜 떠나가야 해? 나에겐 아직도 할 말이 많은데 정녕 내 곁을 떠나가야 한다면 말없이 보내드리겠어요. 하지만 나는 믿을 수 없어요. 그대 떠난다는 말이 사랑하기에 떠나신다는 그 말 나는 믿을 수 없어요. 사랑하기에 떠나신다는 그 말 나는 믿을 수 없어요.